지금 혹시 홀로 외로이 서 있지는 않으신가요? 오늘은 이사야 사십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이 말씀은 고난과 포로 생활로 지쳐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위로의 약속입니다. 땅 끝, 땅 모퉁이는 세상의 가장 외진 곳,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가장 낮은 자리를 의미합니다. 당신이 지금 세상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듯한 절망의 순간에 있다 할지라도 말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자리에서 너는 나의 종, 내가 너를 택하고 버리지 않았다고 선언하십니다. 당신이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은 당신을 특별히 택하셨고 결코 싫어하여 버리지 않으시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세상 끝에서도 당신을 붙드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도 힘을 내십시오.